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십팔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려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누가 이러한 일을 들었는지 여러 나라 가운데 물어보라. 처녀 이스라엘이 심히 가증한 일을 행하였도다. 레바논의 눈이 어찌 들의 바위를 떠나겠으며 먼 곳에서 흘러내리는 찬물이 어찌 마르겠느냐. 무릇 내 백성은 나를 잊고 허무한 것에게 분향하거니와 이러한 것들은 그들로 그들의 길 곧 그 옛길에서 넘어지게 하며 곁길 곧 닦지 아니한 길로 행하게 하여 그들의 땅으로 두려움과 영원한 웃음거리가 되게 하리니 그리로 지나는 자마다 놀라서 그의 머리를 흔들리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 앞에서 흩어버리기를 동풍으로 함같이 할 것이며 그들의 재난의 날에는 내가 그들에게 등을 보이고 얼굴을 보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그치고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돌아보사 나와 더불어 다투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옵소서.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러하온즉 그들의 자녀를 기근에 내어주시며 그들의 칼의 세력에 넘기시며 그들의 아내들은 자녀를 잃고 과부가 되며 그 장정은 죽음을 당하며 그 청년은 전장에서 칼을 맞게 하시며 주께서 군대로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게 하사 그들의 집에서 부르짖음이 들리게 하옵소서. 이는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구덩이를 팠고 내 발을 빠뜨리려고 올무를 놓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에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예레미야 십팔 장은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십팔 장을 중심으로 토기장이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 들려주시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토기장이의 집으로 보내셔서 토기장이가 토기를 굽는 과정을 보게 하십니다. 토기장이의 손에 진흙이 있고 그 진흙으로 마음에 드는 토기를 빚는 것처럼 하나님도 유다 백성을 빚으실 수 있고 그릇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진흙을 뭉개는 것처럼 새 백성을 빚으실 수도 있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어떤 민족을 부수고 멸망시키겠다고 말씀하신 후에도 그들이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돌이키면 재앙을 거두기도 하십니다.
반대로 어떤 민족이나 나라를 세우겠다고 하신 후에도 그들이 악을 행하면 약속하신 복을 거두기도 하십니다. 터진 그릇처럼 쓸모없는 백성을 다시, 다시 빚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터진 그릇을 부술 권한도 있으시지만 그 그릇을 고쳐 다시 쓸 권한도 있으십니다. 자꾸 넘어지고 실패해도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 머물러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난 곳은 깎아내시고 터진 곳은 손질하시며 점점 보기 좋은 그릇으로 빚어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악한 길을 돌이키고 행동과 행실을 고치면 언제든지 재앙을 거두어 드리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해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아무리 일러도 귀를 막고 돌이키지 않던 백성이기에 이번에도 여전히 듣지 않을 것을 아셨지만 하나님은 희망을 버리지 않으시고 돌이키라, 하나님께로 돌이키며 그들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다시 말해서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것이 우리 인생에게 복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 복이다 라고 하는 이 첫 번째 대지를 통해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해 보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음을 인정하십니까? 혹시 지금 인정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토기장이 비유를 통해 들려주시는 것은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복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유다 백성은 철저하게 철저하게 외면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이렇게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헛된 말로 여기며 자신들이 걸어왔던 그 악한 길을 고집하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악한 계획을 돌이킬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도 심판 계획을 돌이키지 않으십니다. 말씀이 주는 경고와 책망을 무시하지 않고 마음의 세계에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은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럴 필요가 없다고 하며 악한 마음이 가는 대로 악한 일을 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유다 백성은 심판을 경고하는 예레미야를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예레미야가 없어도 율법을 가르쳐줄 제사장이 있고 말씀을 전해줄 예언자가 있으니 예레미야를 마음껏 비방하고 그의 말을 무시해버리자, 그렇게 그렇게 그들이 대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꾀를 내어 예레미야를 치자. 제사장에게서 율법이, 지혜로운 자에게서 책략이, 선지자에게서 말씀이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니 오라, 우리가 혀로 그를 치고 그의 어떤 말에도 주의하지 말자 하나이다. 유다 백성은 예레미야가 없으면 그가 전한 말씀도 없어질 것이라 그렇게 여긴 것입니다. 평안하다고 말하는 제사장들과 예언자들이 있고 율법과 성전이 있으니 문제없다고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예레미야를 제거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예레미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은 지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듣고 싶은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내가 들어야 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경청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삶으로 그렇게 살아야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복입니다 라고 하는 이 두 번째 대지를 통해 이렇게 이렇게 질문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삶을 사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 힘쓰고 계십니까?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 들려주시는 것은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넘어지는 것도 복입니다. 예레미야가 유다 백성을 변호하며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드리려고 애썼지만 유다 백성은 예레미야의 선한 수고를 악으로 갚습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어찌 악으로 선을 갚으리까마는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구덩이를 팠나이다. 내가 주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이키려 하고 주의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하여 유익한 말을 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어리석고 악독해서 도무지 고칠 도리가 없는 백성입니다. 이러한 백성의 모습들을 통해 이제 예레미야는 자비와 용서를 구하는 대신 하나님께 심판을 그렇게 청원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계략을 주께서 다 아시오니 그 악을 사하지 마옵시며 그들의 죄를 주의 목전에서 지우지 마시고 그들을 주 앞에 넘어지게 하시되 주께서 노하시는 때 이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하니라. 예레미야가 혹독한 심판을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유다에게 필요한 것은 용서를 받거나 심판이 미뤄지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무너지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릇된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두지 마시고 그들을 넘어뜨려서라도 악의 질주를 멈추게 하시라, 그렇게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라리 망하게 해주시기를 간청해야 하는 만큼 만연한 악이 그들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넘어지는 것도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넘어져야 다시 일어서서 바르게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로소 멈춰봐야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시편 기자는 고난이 유익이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을 통해, 그 멈춤을 통해, 그 넘어짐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게 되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고난을 통해 알게 됐다면 그것도, 그 넘어짐도, 그 고난도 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넘어지는 것도 복입니다 라는 이 세 번째 대지를 통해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해 보면 좋겠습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하거나 멈춰야 하는 것이 있습니까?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복입니다. 설령 하나님 앞에서 넘어지는 것도 복입니다. 그렇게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적극적으로 순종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토기장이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시고 이 아침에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을 인정하며 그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내는 것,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진정 하나님 앞에 설령 넘어지는 것도 복이라고 하는 사실, 그 넘어지는 것들을 통해 잠깐 멈춰 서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귀한 복을 누리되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은혜광성교회 일오사 기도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부흥을 위해, 기도의 부흥을 위해, 전도와 선교의 부흥을 위해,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해 하루에 아버지 하나님 오 분 동안 이 네 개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할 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테바학교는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진행 중에 있고 준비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다음 세대 테바학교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잔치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꿈과 비전을 마음껏 펼치는 우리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도로 준비하고 있는 조도 선교와 또한 캄보디아 선교 가운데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그 귀한 복음을 전하는, 그 귀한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그 모든 걸음 복되게 하셔서 그 귀한 걸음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도 하나님 앞에 상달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